좀 내가 최고가 영화 배우인데 잘못 치면 안 되네. 저 출연료가 좀 비싸. <laughs> 자, 아까 이렇게 1차에서 동영상에서 낚시, 다금바리도 잡고 뭐 광어도 잡고 잡아 당기는 것은 견인력이에요. 롤러가 갖춰야 할 구성 중에 견인력. 그 다음에 2차로는 접지력을 보여드릴게요. 그것을 실험을. 자, 우레탄 롤러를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일반 기성품 롤러. 요거는 뭐 대자마자 내려가 버려요. 새 건데 이게 좀 쓰면은 한 6개월만 쓰면 맨질맨질 해버려. 아무런 접지 효과가 없어. 이렇게 힘이 무척 들어. 마모되어 버리니까. 내 건 마모가 안 돼. 자, 아이씨, 빨리 놔라. 자, 제가 유리겔라야. 딱 뭐든지 붙여. 자, 두 번째 반복 실험. 또 세 번째 반복 실험. 네 번째 반복 실험. 다섯 번째 반복 실험. 붙죠? 그 다음에 나중에 내가 어느 기술까지 가나 이걸 던져버렸더니 붙어버려. 어? 벽에 벽지에 딱 붙어버려 이게. 뒤로 딱 붙어있어. 요거 내 연습을 해갖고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이 원리는 뭐냐면, 물론 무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은, 탱크 바퀴가 왜 고무나 우레탄으로 만들지 않을까? 철로 만들었어요. 중간중간 간격에 돌출이 있죠. 그래야 어떤 지형 지물이 열로 들어가서 등판 능력이 좋아지는 거죠. 그래 탱크가 잘 모르겠는데 45도까지 뭐 더 이상까지 등판이 가능하다는 게 이 탱크 원리. 이 탱크 원리를 이 롤러에 핵에 접목시킨 거죠. 예. 자, 여기까지 하고, 제가 롤러를 처음에 개발할 때 뭐 대충 뭐 이거 괜찮겠다 해서 만든 게 아니고, 명장이 그러면 안 되지. 대한민국이 요거도 먹지. 이 외에도, 이 두 가지 실험 외에도 다양한 실험을 거쳤어요.
어마어마한 실험, 해서 굳이 거기까지 실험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가까지도 제가 실험을 했어요. 예, 압착력 여러 가지 다 실험을 하고, 뭐 통풍 바람을 불게 만들고 다 해서 가장 최적화된 결론을 얻어 가지고 이 롤러를 제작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제 롤러는 믿어 의심치 말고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. 자, 돈이 좀 비싸다 그러면 저한테 개별적으로 전화 주십시오. 예. 근데 나는 도저히 손이 아파서 힘이 약해서 못 쓰겠다 하면 경량 쓰세요. 이건 중량인데. 근데 그것도 나는 힘들다 그러면 알아서 쓰세요. 예? 자, 도배사가 롤러가 힘들어서 못 한다? 그러면 셰프가 칼이 무거워서 도마질을 못 한다? 응? 또 뭐가 있을까? 건달이 싸움을 못해? 어? 그 건달이 아니지. 건달은 싸움 잘해야지. 예? 만약에 아프면은 치료를 잘 받으시고, 원래 어떤 악력이 약하신 분들은 운동하세요. 예, 악력기로 운동하고 헬스도 가고, 뭔가 자기를 개발한다는 게 뭐 꼭 기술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체력도 개발이야. 예? 체력도 개발이니까 개발하셔야지. 그렇지. 건달이 맨날 눈땡이 밤땡이 맞고만 다니면 그게 건달이냐고. 도배사가 롤러로 한 방에 딱 잡아버려. 딱 해야지. 오케이. 그 다음에 제 동영상을 보여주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팁 하나, 오늘 보여드릴게요. 식별이 가능하게 위해서.